오늘은 행복 모임 구호대회입니다. 그래서 주제는 행복 모임 뭐죠? 전도 소그룹 모임이잖아요. 그러니까 전도 소그룹 모임이 또 이상한 또 주제 <laughs> 갖고 오면은 완전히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행복 모임, 전도 소그룹 모임이니까 전도에 관계되는 부분만 좀 하면 됩니다. 알겠죠? 예, 전도에 대한 구호. 혹시 포커스를 잘 맞춘 조가 있다면 빨리 수정하세요. 수정하고. <laughs> 처음 안 늦었으니까 수정하고, 전도에 대한 어떤 동력을 부여하는 이런 힘 있는 메시지가 있으면은요, 그 팀이 최고입니다. 최고. 예, 그런 그 기준으로 우리가 점수를 매기겠는데, 백 점, 백 점 만점에 우리 교역자가 네 사람이 점수를 매깁니다. 한 사람당 이십오 점씩 해갖고 합산해가지고 이제 백 점 만점 그렇게 합니다. 하고 시상은 일 등, 이 등, 삼 등상이 있고, 장려상이 있고, 나머지는 참가상. 그런데 이 참가상을 전체를 우리가 드리려고 계산을 했는데 개수가 지금 조금 지금 모자랍니다. 고민입니다. 지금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예, 그래서 뭐 나중에 뭐 까다롭지 지급할지 바꿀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 아시고 열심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엄격한 심사 기준을 다 들으셨죠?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외모가 안 되시는 팀은 좀 어렵습니다. 그런 말씀 안 하셨나요? 아니었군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조장들이 나오셔서 어, 네, 뽑으셨어요. 뽑으셨어요. 순서도 뽑으셨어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어, 할 텐데요. 자, 이 시작, 시작을 이천십오 가을 행복 모임 구호대회 시작을 알리겠습니다 하면 여러분이 예, 오 초 이상 큰 함성과 예, 박수를 쳐주셔야 됩니다. 연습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가을 행복 모임 구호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때까지 주님을 위해 복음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주님이 주신 기쁨을, 기쁨을, 행복을, 감격을.
네, 저희는 네, 특별히 네, 청년부로 구성된 일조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또 뭐 구호도 준비했고 또 퍼포먼스를 준비했는데 저희는 조금 색다른 좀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혹시나 쟤네들 왜 그런가 좀 오해하지 마시고 네, 네 조금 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예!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다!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다! 바로 자양자!
시작!
인사. 시편 팔십육 편 십 절 말씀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내 입을 넓게 열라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지요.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음을 들고 자신 있게 외칩니다. 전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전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이렇게 전도를 합니다. 주님은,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자, 내 입을 넓게 열어서 기도하면 성령의 권능이 너희에게 임하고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 있습니까? 아멘 하신 분들에게 오늘 밤 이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구호 제창 있겠습니다. 구호 준비! 모이자! 전도하자! 기도하자! 할렐루야! 차렷! 인사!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저희 조는 왕 대신 하나님을 따르는 십이 조 왕자 클럽입니다. 저희는 연극을 준비했습니다. 큐! 째깍째깍 열 시. 째깍째깍 열 시.
아사상 가장 빨리 배고프지? 쭈쭈 먹고 자야지. 아침에 일어나. 아이고 왜 앉아서 그래? 어, 구나. 자야지. 쭈쭈 먹고 자야지.
째깍째깍 열 시.
아, 맞다.
아이고 김태 여기. 아이고 내가 발레도 저거 낫겠다.
째깍째깍 열 시. 여러분, 이분들이 왜 열 시에 행동을 멈췄는지 아십니까? 바로 어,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 일공일공 기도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구호 준비! 성령이 충만하고
말씀에 기도에
능력 있고 응답 있는 건강한 인동교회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찬양 준비! 기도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넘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주여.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아멘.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우리 삼 조는 성부 삼위일체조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도움으로 하반기 전도에 힘쓰기를 원합니다. 조가 준비! 조가 시작!
행복 모임. 행복 모임은 예수님과 십자가를 지며 함께 걷는 것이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증거가 됩니다. 행복 모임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또 다른 귀한 가족을 만났어요. 옆집 언니를 전도하다 소리 한번 못 지르고 날마다 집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고 있습니다. 아멘. 섬김과 나눔으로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행복 모임을 통해 음식으로 매일 베스트를 섬기다가 영장금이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을 만나 어느덧 행복해진 엄마, 두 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호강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저도 이제 전도를 꼭 하고 싶습니다. 아멘. 전도에 대한 부담감이 컸는데 베스트를 섬기면서 나의 영성이 회복되어지고 내 마음속의 평안과 기쁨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아멘. 오세요, 행복 모임. 저처럼 씩씩하게 용기 내어 문을 한번 두드려 보세요. 우리의 인생이 바뀝니다. 아멘. 우울증이 회복되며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아멘. 행복 모임을 통해 복음을 전하다 십 년 만에 임신했어요.
조 준비. 모이면 행복하면 행복 모임 이구미를
담당 전사님은 영국에서 오셨고, 여기 얘네들은 지금 외계인들이에요. 그래서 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저봐 나와서 양말 신는 애도 있고.
시작! 복음을 심었습니다.
저희는 십삼 조인데 총 육, 어, 열육 세라고 십오 세라고 이십육 세를 합하였습니다. 차렷! 경례! 어, 구호명은 삼시기도입니다. 이 삼시기도는 다니엘이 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하루 세 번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또 기도하자는 의미에서 삼시기도라고 정했고요. 어, 구호 시작합니다. 구호!
시작! 하루에 세 번 기도! 하루에 두 번 말씀! 하루에 한 번 전도!
조가! 조가! 시작합니다. 시작!
제가 다시 할게요. 시작할게요. 시작! 있잖아 예수님이 너를 좋아해. 있잖아 예수님이 너를 좋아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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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정말 좋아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차렷! 경례!
차렷 경례. 구호 시작. 성령으로 말씀으로.
우리는 믿음의 성령으로 넓고 넓은 차 야! 우리는 성도의 특별히 말씀으로 넓고 넓은 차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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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기도로 넓고 차 전도로 넓고 차
먼저 개인 율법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두 손 들어보십시오. 두 손가락으로 예쁘게 하트 모양. 사랑해. 사랑해입니다. 그 다음에 손을 기도로 주님이 네, 날 사랑하시네. 직접 내 모습 이대로 머리, 어깨, 허리입니다. 허리 어디신지 대충 짚으시면, 대충 짚으시면 됩니다. 자, 내 모습 이대로 땅 발까지 받으셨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똑같이 사랑해 주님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옆에 사람 널 어떻게 하며 사랑하며 안아줍니다. 섬기네 이렇게 합니다. 자, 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래 안 하고 말로 해볼게요. 시작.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다시 한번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하트하며 섬기리. 자, 노래하면서 해보겠습니다. 만져주세요. 자, 허리 대충 손 얹으시고 사랑해 자기 혼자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대충 이대로 올립니다. 받으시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나 옆에 사람 널 하트하며 사랑하며 안아줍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옆 사람끼리 조금 붙여봅니다. 자, 붙어서 예, 옆 사람의 대충 거리를, 허리를 잡아주시고 한 사람처럼. 자, 사랑해. 두 사람이 한 사람처럼 시작. 사랑해. 자, 주먹을 잡습니다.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